네, 안녕하세요. 모든TV입니다. 모드! 오늘 제가 영상 제작하는 거는 제가 저번 주에 인천으로 쭈갑 낚시를 갔는데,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갔다 왔는데 친구랑 같이 갔어요. 쏘가리 낚시 같이 하는 친구랑 같이 갔다 왔는데 그 친구가 이제 스피닝 릴로 낚시는 해봤는데 이 베이트 릴로 낚시를 어려워하는 것 같고 좀 두려워했어요. 처음에 이거 백러시 나면 어떡하나 그런 거 두려워하더라고요. 주접을 떠는 거죠. 네. <laughs> 주접을 떠는 겁니다. 이 쭈꾸미 낚시랑 갑오징어 낚시는 이 베이트릴로 캐스팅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절대 백러시 날 이유가 없어요. 예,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이제 뒤에 설명을 드릴 건데 백러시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은 이제 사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이거 촬영을 하는 겁니다. 일단은 백러시 날 수가 없는 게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은 이제 이렇게 bait rod와 베이트 릴 이렇게 를 구했으면은 처음 하시는 분을 위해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단은 뽕돌에다가 이제 에기를 끼고, 지금은 이제 설명을 하는 거니까 에기를 끼지 않고 이제 뽕돌만 끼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배라고 생각하고 여기 버튼 있죠? 쌈바, 썸바, 삼바 하여튼 뭐 있어요. 버튼을 누르면은 버튼 누를 때 이 뽕돌이 이렇게 내려가죠? 내려가요. 내려가는데 여기서 이 mechanical 브레이크를 잘못 조절하면 이렇게 백러시가 납니다. 이렇게 백러시가 나기 때문에 이거를 설명드리려고 제가 이 촬영을 하는 겁니다. 브레이크로 다 잠근 상태에서 일단은 다 잠굽니다. 브레이크를 다 잠그면은 이 쌈바를 눌러도 안 내려가요. 뽕돌이 안 내려가죠? 안 내려가는데 이거를 조절을 해야 됩니다. 안 내려가게끔 해놓은 다음 조금씩 풀어보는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풀어보고 내려가게끔만 해놓으면은 내려가죠. 이 정도만 해놓으면 됩니다. 이 정도만 뽕돌에 맞춰서 이 브레이크를 조절하면 돼요. 내려가죠. 너무 느리게 내려가면 안 돼. 너무 느리게 내려가면 안 되고 또 이렇게 이 정도 해서 이제 여기서 이제 바닥 닿았으면은 이제 하면 돼요. 바닥 이 브레이크 조절만 잘하면 백러시가 절대 안 나요. 절대 안 나기 때문에 이것만 조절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뽕돌에서 이제 쭈꾸미나 갑오징어가 올라타면은 이제 챔질을 하시잖아요. 이제 고수분들은 챔질을 이렇게 부드럽게 하셔도 <clears throat> 안 떨어뜨려요. 세게 하셔도 안 떨어뜨려. 근데 이제 다른 루어 낚시 하셨던 분들은 챔질을 나도 모르게 세게 한단 말이야. 특히 배스 낚시 하신 분들은 세게 해. 이렇게 세게 하기 때문에 저는 이 드랙을 완전 다 안 잠가놔요. 여기 드랙 조절하는 거 있거든요. 베이트릴 다 안 잠가놓고 조금씩 풀어요. 저는 내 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저쪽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이게 드랙이 풀립니다. 이렇게 저는 조금 풀어놓고 해요. 왜냐면은 저도 모르게 세게 챔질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 드랙을 조금 풀어놓습니다. 이거 풀어놓는다고 해서 뭐 쭈꾸미나 갑오징어 빠지는 거 아니니까, 저 같은 경우도 초보기 때문에 이렇게 좀 풀어놓고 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두려워할 게 없는 게 이 브레이크 조절이랑 이 드랙 조절만 하면은 웬만한 거 어려울 게 없어요. 백러쉬도 안 나. 이게 그냥 놔둬도 안 나요. 이게 놔둬도 안 나. 이렇게 절대 안 나요. 이 조절만 잘 하시면 돼요. 대신 이제 지금 이게 20호짜리라서 잘 내려가는데 이제 10호 이런 거 하면은 브레이크를 좀 더 풀어줘야 되겠죠? 좀 더 풀고 하면은 되고, 여기서 이게 익숙해졌다. 그럼 좀 많이 풀어놓고 이 손으로 이 서밍을 하시면 돼요. 라인 풀어주는 거를 좀 서밍하면 돼. 딱 이 뽕돌이 바닥 닿았을 때쯤 이제 손으로 조금씩 잡아주면서 이제 딱 제껴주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 어려울 게 없어요. 지금 이제 쭈꾸미 낚시랑 <clears throat> 갑오징어 낚시가 이제 끝나가는데 무슨 베이트릴이든 이렇게 해요. 저는 뭐 정답은 아니니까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예, 다들 안전한 낚시 하시고, 저는 이제 베이트릴은 내년에 쓸까 싶어요. 아니면 내년 여름 정도에 이제 배스 낚시 할 때나 쓸 건데, 이거는 다들 이 영상 참고해 주시고 처음 쭈꾸미 낚시 가거나 다른 베이트릴 처음 가시는 분, 처음 쓰시는 분, 이 영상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정답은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퇴근하겠습니다. 뭐! 퇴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